오늘은 사랑의 복음 시리즈 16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특별히 지금 바울이 전한 사랑의 복음을 고린도전서 13장으로부터 배우고 있습니다. 특별히 고린도전서 13장 7절은 우리 믿는 성도들은 어떻게 사랑을 해야 되는 것인가 하는 것을 가르쳐 주었는데, 특별히 오늘은 7절 말씀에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덮어주며 하는 것을 첫째 시간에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이 그 사랑하는 방법으로 항상 모든 것을 다 덮어주고 살아라. 이것이 성도들의 사랑이다. 둘째는 모든 것을 믿으며 특별히 부부간에 의심하지 말고 살아라. 의부증이나 의처증 가지고 살지 않도록 해라. 그것이 우리 믿는 성도들이 사랑하는 방법이다 하는 것을 지난 시간까지 배웠습니다. 이제 오늘 시간에는 모든 것을 바라며 라고 하는 부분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바라며라는 말은 엘피조라고 하는 말입니다. 이 엘피조라고 하는 말은 기대하다, 그리고 자신하다, 희망하다, 소망하다, 그리고 확신하다, 늘 사모하다 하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면 그 사랑을 우리에게 쏙 넣어주거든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주시는 모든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다 내려줘요. 쏙 넣어줘요. 그 생기를 불어 넣어주듯이 그렇게 하나님의 사랑도 우리에게 넣어줘요. 물론 예수님을 보내셔서 우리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에게 주셨어요. 그런데 우리를 부르셔서 예수님 영접하고 나면요, 하나님의 사랑을 부어 넣어줘요. 그 사랑을 받은 것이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지금 다 받고 있거든요. 그 사랑 받은 것이 어떻게 나타나는가? 사랑이 들어오면요, 사람이 싹 변하거든요. 얼마나 무엇이 변하냐 하면요, 완전히 삶의 태도가 바뀌어져요. 그 언어가 바꿔져요. 태도가 완전히 바꿔져요.
어떻게 바꿔주냐? 바라는 것으로. 완전히 사람이 희망의 사람, 소망하는 사람, 늘 바라며 우러러보는 삶. 완전히 태도가 그렇게 싹 바꿔져요. 성경이에요. 한번 보세요. 자, 로마서 5장 5절 말씀. 로마서 5장 5절. 금방 제가 말한 말이 이 성경 말씀 속에서 나왔어요. 자, 로마서 5장 5절 시작.
소망이 우리를 부끄럽게 하지 아니함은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부은 바 됨이니.
네, 금방 읽어드린 성경 말씀이 킹 제임스 성경 보니까 소망이 부끄럽지 않은 것. 내가 소망, 이제 막 예수 믿으면요, 예수 안 믿는 사람이 볼 때 어떠냐면 부앙부앙해. 예수 믿더니 왜 저렇게 사람이 부앙부앙하냐? 무슨 말인지 이해가 안 되시죠? 예수 믿으면 부앙부앙해집니다. 막 엄청난 소리를 하는 거야. 하늘나라 간다든지 또 뭐가 이렇게 된다더니 하고 막 큰 소리 땅땅 치는 거야. 왜 그러냐면 이 바람, 이 소망이 들어와서 그래요. 그 소망이 들어와서 완전히 그렇게 부앙부앙해졌는데 저 사람들은 부앙부앙하다고 하는데 그렇게 부끄럽지 않게 하면 그 소망대로 이 사람은 그렇게 되어가는 거예요. 그때는 부끄럽잖아요. 왜 그러냐? 우리에게 주신 성령에 의해서 성령 받을 때 하나님의 사랑이 마음속에 부어졌기 때문이야. 하나님의 사랑이 들으면 성령에 의해서 성령이 오시면 내게 분명히 이 마음속으로부터 소망이 타오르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받은 증거는 내가 소망의 사람이 된다는 것, 희망적인 사람이 된다는 것, 기도의 사람이 된다는 것, 이런 것을 이제 체계적으로 좀 가르쳐 드릴게요. 바람이 두 가지 바람이에요. 이 엘피조가. 첫째는 하나님 영을 바라보는 거예요. 영의 세계를 바라보는 거예요. 하나님을 바라는 것. 이것을 소망이라 그래요. 하나님과 관계되는 것을 바라보는 거예요. 죽어서 하늘나라 하나님 앞에 가는 것도 그게 소망이에요. 또 우리 믿음으로 무슨 은혜를 소망하는 것도 엘피조 하나님을 바라는 쪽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 바라는 쪽은 소망이에요.
이 바람의 영이, 성령이 들어와서 내게서 소망이 막 일어나기 시작을 해요. 소망은요, 어떻게 이제 발전되어 가냐면요, 하나님의 소망이 들어오면요, 이 영이 들어오면요, 하나님의 사랑이 들어오면요, 소망이 막 일어나게 되어 있고, 소망을 가지면 소원을 하게 되어 있고, 소원하면 기도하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들은 거예요. 그런 과정을 통해서 들은 거예요. 그런 소원이 있고, 그 다음에는 어떤 소원이냐면, 이제 그런 소원과 함께 내게서 일어나는 또 희망이라는 것이 있어요. 하나님께 바라는 것은 소망이고, 내가 만들어낸 바라는 것은 희망이에요. 희망. 내가 어떻게 어떻게 되었으면 좋겠다. 나 어떤 사람이 될 거야. 나는 의사가 될 거야. 나는 판사가 될 거야. 그런 그 희망이 있어야 돼요. 그런 희망이 있으면요, 어떻게 이 희망이 이제 발달되기 시작하면, 희망을 하면 사모를 하게 되어 있어요. 그때 사모하지 않으면 사랑이 안 됩니다. 이 사랑의 표본은 남자겠어요, 여자겠어요? 여자가 사랑의 표본이거든요. 여자들처럼 사랑을 해야 돼요. 남자는 사랑할 줄 몰라요. 진짜예요. 이 남자들은 사랑할 줄을 몰라요. 왜 그러냐면 여자들에게 사랑의 영을 부렸어요. 사랑의 영을 줬어요. 그게 뭐냐면 사모예요. 이제 여자는 뭐든지 막 흥미롭잖아요. 보는 것이 완전히 남자들하고 틀려. 남자는 곤동곤동이야. 근데 여자들은요, 보면 예쁜, 얼마나 막 예뻐서. 그리고 막 먹음직스럽고 그냥 보암직하고 너무 막 좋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것을 남자 꼬셔가지고 먹었어요. 선악과를 따먹고 말았어요. 그렇게 따먹고 나니까 벌이 내려졌어요. 이 여자한테 너는 앞으로 남자를 사모하고 살아야 돼 하고 사모를 넣어준 거예요. 사모하는 마음. 여자에게서 사모하는 마음 빼버리면 뭐가 있겠어요? 여자도 아니야. 사모해야 돼. 사랑은 사모해야 돼요. 희망은 사모해야 돼. 사모심이 없으면 안 돼. 그리워들잖아요. 여러분 연애하는데 사모해야 돼, 왜 안 해줘요? 와, 사모가 되는 거야. 막 그냥 그리운 거예요. 막.
그래서 늘 생각하고 늘 바라보고 사진 보고 그냥 사모하는 그 마음. 제가 설명을 못 하겠네. 우리 이미자는 할 수 있으려나. 아무튼 사모, 여러분들 하던 그 사모 그렇게 해야 돼요. 여러분들 희망이 생기면요, 그걸 그렇게 사모해야 돼요. 판사 되기로만 판사를 막 그렇게 사모해야 돼요. 야, 진짜, 진짜 저 한번 만나보고 싶다. 나도 저렇게 하고 싶다. 막 사모해야 돼요. 그리고는 첫째, 하나님의 바람은 기도로 이제 나가죠. 그런데 이쪽 내 바람은 이렇게 희망에서 사모로 가서 사모에서 기대로 가요. 그것이 이루어질 때가 온다. 기대를 딱 하는 거예요. 이루어질, 그래서 이제 기대하는 거예요. 어느 날 어느 시대 하고 기대해야로 이제 나가게 됩니다. 이렇게 우리 사랑은 소망과 희망, 하나님의 불어넣어 주신 그 사랑이 딱 들어와서 내게서 바람이 생기기 시작을 해. 그러한 삶의 태도로 완전히 바뀌어. 내가 희망의 사람으로, 소망의 사람으로 완전히 바뀐다고요. 여러분들도 이 영 받으셔가지고, 이 성령 받으셔가지고, 이 하나님의 사랑 받으셔가지고 완전히 이렇게 희망의 사람으로, 소망의 사람으로 완전히 바꿔주시기를 축복합니다. 세상 사는 것이 심한 사람이 어디가 있겠어요? 다 힘들죠. 다 잘 안 되지. 내 맘대로 되는 게 어디가 있어요. 그러나 우리는 항상 소망과 희망을 가지고 사는 거예요. 그것을 하나님께서 주셨어요. 그 어려운 상황 속에서 하나님 믿는 사람 치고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 할 것 없이 쭉 내려오는 이 성경의 위대한 선진들이 전부 다 어려움 당했어요. 그 어려운 곤경 속에서 이 소망 가지고 다 이렇게 하나님의 축복받아서 잘 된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여러분 좀 뭐가 안 된다고 그래서 희망을 잃지 마세요.
아멘.
소망을 버리지 마세요.
아멘.
항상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어려움 가운데서 믿음으로 살도록 하나님께서 그걸 부어주셨어요.
아멘.
그 소망을 부어주셨어요. 여기 보니까 시편 62편 5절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소망을 주셨다고 그랬어요. 자, 시편 62편 5절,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하나님만 바라라.
아멘.
대저 나의 소망이 저로 쫓아나는도다. 하나님으로부터 쫓아 내게 소망이 들어왔습니다. 하나님만 바라고 살아라 말씀하셨고, 시편 119편 49절에서도 주의 종에게 하신 말씀을 기억하소서. 주께서 나로 소망이 있게 하셨나이다. 하나님이 나에게 소망이 있게 만들어주신 거예요. 소망을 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소망으로 사시지, 하나님께서 주신 것 가지고 사시지, 하나님께서 주시지 않는 절망 가지고 살면 안 됩니다. 항상 불평불만하고 살면 안 됩니다. 예레미야 29장 11절 한번 읽어보세요. 이건 매우 중요한 말이니까. 예레미야 29장 11절 시작. 나요, 네, 읽으세요.
여호와의 말씀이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네, 하나님의 생각이 뭐라고 그랬어요?
나를 향한
네, 나를 향한 하나님의 그 생각이 뭐예요? 놀라운 그 소망, 장래의 소망. 이것을 주려는 것이 하나님 생각이에요.
아멘.
여러분, 하나님의 뜻대로 꼭 사세요. 하나님의 생각대로 꼭 사세요. 그것은 장래 소망 가지고 살아라는 거예요. 장래 소망. 이제부터는 여러분들 항상 장래는 걱정하고 근심하는 게 아닙니다. 되게 많은 사람들은 장래는 근심하고 걱정해요. 하나님은 우리 장래에 대해서 소망 가지고 살아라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생각입니다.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은 내가 아나니 재앙이 아니라 곧 평안이요 너희 장래의 소망을 주려는 것이라. 이것이 바로 내 생각이다. 하나님 뜻이다. 하나님의 생각대로 꼭 이제부터 이 장래의 소망을 가지고 꼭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성경을 왜 줬냐? 여러분, 성경을 왜 줬어요? 성경 왜 읽어요? 보세요. 자, 로마서 15장 4절. 로마서 15장 4절. 성원이가 읽어. 빨리. 예, 이 성경이 이 전에 기록한 것이거든요. 전에 이제 모든 사람들에 대해서 기록해 놓은 것이에요. 이것을 이렇게 기록해 놓은 중요한 이유가 뭐냐? 이 보니까 성경의 그 안위로 소망을 가지게 함이니라. 여러분, 성경 왜 봐야 되냐면 소망 가지려니까 보는 거예요.
성경 읽고 성경에 나오는 인물들을 통해서 무엇을 배워야 되냐면 바로 소망을 배워야 돼요. 이제부터 성경 보고 소망, 하나님께서 성경을 통해서 소망 주시려는 것이니까 성경 보고 소망을 자꾸 품으시기 바랍니다. 이 사람에 대해서 읽으면 이 사람처럼 나도 되어야 돼. 하나님 소원합니다 하고 그걸 소망해요. 성경을 자꾸 소망해야 돼요. 이 성경 읽고 소망 안 가지면 성경은 나와 아무 관계가 없습니다. 성경을 읽으실 때 그 성경대로 나도 소망을 품어야 돼. 그래야 내 성경이 돼요.
아멘.
꼭 이렇게 하나님에 대한 바람, 소망을 늘 하나님께로부터 받았으니까 그 소망 가지고 하나님은 그걸 원하시니까 하나님의 뜻이니까 그 바람을 가지고 늘 살자. 천국을 바라고 하나님을 바라고 말씀을 바라고 꼭 이렇게 하나님만 바라보고 사는 삶, 소원하고 그리고 기도하고 사는 삶을 꼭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는 이제 그 내가 가져야 될 그 희망, 내가 바라는 것, 내가 만드는 그 바라는 것, 그건 희망이라고 그랬죠. 그 희망을 늘 가지고 살아야 돼요. 하나님께서 부르고 나면요, 딱 부르신 사람은요, 뭘로 나타나냐면 그 꿈으로 나타나요. 비전을 줘요. 그 사람에게 꿈을 줘요. 꿈이 나의 삶을 앞으로 되어질 일을 다 가르쳐 주는 것이에요. 우리 하나님께서 부르신 하나님의 사람들은 거의 다 꿈으로 하나님께서 지시를 해줬어요. 꿈을 줬어요. 비전을 줬어요. 너 이런 이런 사람 될 거야. 첫째가 이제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나타나셨어요. 야, 80살이 됐는데 아들이 있어요, 없어요? 아들도 없고 딸도 없어. 아무것도 못 낳았어. 근데 하나님께서 <laughs> 그때 나타나셔가지고 아들 낳겠다는 거야. 아니요, 내 조카한테 저 다메섹의 조카 내 아들 할 거거든요. 나 힘들거든요. 그러니까 야, 나와 해가지고는 끌어다가 저 산을 세워놓고 저 하늘을 바라보라. 그래. 하늘에 저 뭇별을 다 봐라. 네 자손이 이와 같으리라. 날마다 이제 네 자손이 이렇게 많을 거다. 저것을 볼 때마다 생각해라 하고 꿈을 줬어요.
그리고 또 이 땅을 네 자손에게 줄 것이다. 앞으로 400년 후면 네 자손들이 여기 차지하고 살 거야. 지금 여기 블레셋 사람들 뭐 가나안 칠족속들이 다 동네동네마다 살고 있는데 이것을 어떻게 내 뜨내기 나그네가 여기를 차지하고 살아. 힘들어요. 그런데 아니야. 이걸 못 믿어? 그러면 제물을 갖다가 제물을 한번 여기서 드려봐라. 제물을 갖다 딱 드렸는데 비둘기를 딱 왔는데 비둘기를 하나님이 불로 쫙 응답하는 거예요. 이것이 네 자손들에게 이 땅이 주어질 표징이니라. 이것 보고 희망을 가져. 이 소망을 가져. 이게 이제 사람에게 만들어 준 게 희망이죠. 소망이 아니고 희망이에요. 진짜 그것을 이루어야 될 그런 꿈이에요. 비전이에요. 이렇게 주었어요. 또 여러분 요셉도 앞으로 그렇게 출세할 것을 꿈을 준 거야.
아멘.
근데 하나님께서 이 요셉에게, 이 꼬마에게 꿈을 준 거예요. 곡식단이 딱 서 있는데 자기 형제, 부모 형제들 단이 자기 단을 향해서 막 절하는 것을 꿈을 꿨어요. 꿈을 꿨다고요. 그 다음에는 해달별이 자기를 향해서 또 다시 인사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야, 네가 언제 네가 우두머리가 왕이 되냐, 네가 우리를 어떻게 다스리냐. 그렇게 미워해가지고 결국 죽여버리려고 했는데 어떻게 되는가, 네 꿈이 진짜 될 줄 아냐 하고 죽여버린다고 딱 그랬는데, 아니야, 우리 형제 아버지가 제일 사랑하는 아들을 피 묻히면 되냐. 그래가지고 팔아먹었. 그 팔아버린 그 역경 속에서 그 사람이 총리가 된 거예요. 애굽의 총리가 돼서 그 중동아시아를 먹여 살리는 일을 이 요셉이 한 겁니다.
아멘.
이 희망, 이 비전, 이 꿈, 이 바람, 바라보는 것, 우리 믿는 사람들의 꿈, 믿는 사람의 그 희망, 비전, 이것을 늘 가지고 살아야 돼요. 이대로 되는 거예요.
아멘.
그래갖고 꿈을 가지고 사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어떤 절망적인 상황과 내 조건 속에서도 꿈대로 되어집니다.
아멘.
꿈을 믿고 그대로 나가야 돼요.
아멘.
절대 희망하는 거 늘 소원을 가지라고 그랬죠. 소원하고, 그리고 소원하는 것을 사모하고, 그리고 기대하고, 또 틀림없이 다.
아멘.
기대를 가지고 살아야지. 기대가 없으면 사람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이제부터 여러분들은 이런 희망을 가지고 꼭 사시기 바랍니다. 희망은요, 질병, 죄악, 그리고 모든 죄악을 고치는 특허약이라고 엘리오트 라이스라고 하는 사람이 영성인이 말했습니다. 희망은요, 약입니다. 질병을 고치는 약이에요. 재앙을 물리치는 약이에요. 그리고 죄악을 고치는 놀라운 특허약이에요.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특허약이 이 희망이에요. 내가 품는 이 희망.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람들을 다 이 꿈을 다 주어가지고 다 일하셨어요. 이게 특허약이에요. 희망은 그 자체가 행복입니다. 여러분이 희망이 없으면 행복이 없습니다. 진짜 여러분들 희망 잃어버리지 마세요. 이것이 있어야 행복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런데 불행스럽게도 오비디우스라고 하는 사람은 이렇게 말합니다. 나의 희망은 항상 실현되지 않지만 나는 항상 희망한다. 내가 항상 그것이 실현되지 않지만 나는 그 희망 가지고 있어. 나는 이걸 놓치지 않을 거야. 그리고 바로 희망은 이 세상을 움직이는 힘입니다. 이 세상을 움직이는 것은 희망의 사람들 때문에 이 세상이 이렇게 지금 움직이는 거예요. 희망이 없는 사람, 절망적인 말이나 절망적인 그런 이념을 가지고 있는 사람, 그런 사람들은 세상을 불행하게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꿈이 있는 희망의 사람들에 의해서 이 세상이 운영되는 거예요. 그래야 그 나라가 잘 되는 거예요. 어떤 일이 있어도 이제부터 꿈을 가져라. 꿈을 가져라. 그래야 어려운 이 현실, 내게 닥치는 이 인생을 극복할 수 있다. 이길 수 있다 하는 걸 꼭 생각하시고 이렇게 꼭 하시기 바랍니다. 개인적으로 아주 중요한 한 가지 오늘 말씀 중요한 교훈이 뭐냐면, 사랑은요, 내가 이렇게 받은 이 꿈, 소망과 희망, 이것을 이제 누가 봐도 내 사랑한 그 대상자가 나를 볼 때 참 뻥뻥 산다. 그러다가 내가 계속 이걸 밀고 나가면요, 이것이 그 사람에게 가져요. 오늘 이 엘피조라고 하는 말이, 바라는 이 바라다 이 말이 어디서 유래되냐면 엘피스라고 하는 말에서, 명사에서 유래가 되었어요. 그 엘피스는 무슨 명사냐면 여격 명사라고 그래요. 주는 그런 의미의 명사예요. 이것은 여격 명사예요. 주는 것.
바로 이 희망, 소망, 내가 가지고 있는 이 인격, 이 삶, 이 태도, 이것이 저 사람에게 주어지는 것, 이런 것을 전이라 그래요. 그리고 동일화라 그래요. 옆에 있으면 동일화돼요. 부부간은 동일화돼요. 형제간은 동일화돼요. 이렇게 전이시키는, 나로 인하여 그 사람도 소망을 갖는 거예요. 소망을. 저 사람 보니까 저 사람 닮아서 자연히 자기도 그렇게 비판하고 부방방을 하고 그랬는데 자기도 부방방해져. 자꾸 부방방해져. 이렇게 전이시킨다는 말이죠. 그렇게 되어가는 거예요. 사랑은 이렇게 사랑의 대상자에게 나의 바라는 것을 전이시키는 거다. 주는 거다. 그렇게 감화시키란 말이야. 동일화시키란 말이야. 내가 얼마나 그렇게 소망과 희망을 가지고 계속 밀고 나가면 그게 자연히 그렇게 가지겠어요. 동일화되겠어요. 이제부터 여러분들 꼭 이렇게 꼭 사시기를 바랍니다. 영국에서 국회의원도 지내고 체신부 장관이 된 사람이 있어요. 헨리 포세트로 하는 이분이 이렇게 있는데, 이분 어렸을 때 아버지가 데리고 사냥을 나갔어요. 근데 그 엽총이 오발되어 가지고 그만 이 포세트의 두 눈이 안 보이게 됐어요. 얼마나 아버지가 원망스러운지 절망이 됐습니다. 그것을 본 아버지는 얼마나 또 절망을 했겠어요. 비탄에 빠졌죠. 내가 아들에게 두 눈을 멀게 하다 미칠 지경이 된 거예요. 왜냐하면 요새로 말하자면 우울증이라고, 아버지가 막 날마다 죽는다고 하고 막 그래요. 이 포세트가 아버지, 사랑하는 아버지가 나를 그렇게 사랑하시던 그 아버지가 저렇게 절망적으로 완전히 우울증에 빠져가지고 저러고 있으니 어떻게 해야 할까? 이제 내가 그 전에 눈 멀기 전에 아버지를 그렇게 따르면서 얼마나 이해가 그렇게 희망적이 돼요. 그러니까 아빠의 그 사랑을 독차지하고 살가지고 엄마 그 자기가 그 앞으로 큰 사람이 된다고 하고 막 그러니까 그 꿈을 가지고 그렇게 소망을 가지고 그렇게 사니까 얼마나 예쁘게 생각했는데, 이렇게 내가 눈 멀고 내가 실망을 하고 내 원망을 하고 이러니까 아버지가 저렇게 저러다가는 돌아가시겠다 해가지고 그때부터 눈 멀기 전에 상태로 이제는 소망을 가지고 희망을 불태우고 막 놀랍게 남이 한 번 하면 나는 자기는 이제 눈 멀었으니까 두 번 하고 세 번 하고 막 해가지고 놀라운 성적을 가지고 막 나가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국회의원이 되고, 그래가지고 재신부장관이 되고, 왜냐하면 그 희망을 이 아들이 그렇게 사니까 아버지가, 야, 내가 이렇게 우울증에 빠져가지고 날마다 이 비탄에 빠져가지고 이럴 일이 아니구나. 내 아들이 두 눈이 없는데도 저렇게 하니까 되는구나 하고 그 프로젝트의 희망, 이 소망이 전이 되는 거예요.
아멘.
같이 사니까 그 밝은 모습, 그 뚫고 나가는 그 모습 보니까, 그 희망찬 모습을 보니까 나도 아버지가 이러면 안 되지. 아이고, 전이가 된 거예요. 여러분, 내 이 희망, 내 소망, 이거를 전이시켜. 이 내 바라는 이 삶의 태도, 이것을 전이시켜. 옆에 사람에게 전이시키는 이런 삶을 꼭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